給食部の風花です。食べたいものがあっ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키사키죠? 난 널 환영하고 있단다, 키사키! 자, 블루아카이브 오늘 이제 키사키가 나왔죠? 그러면은 한번 키사키 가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사키 싸피틱해서 기분 좋네요. 저도 싸피틱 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란. 괜찮아, 괜찮아. 변동, 변동, 변동. 괜찮아, 괜찮아. 이제 일 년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두 번째까지는 원래 안 나올 수 있어.
ミ レニ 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
그렇지! 키사키! 삼 번마.
説明や解説が必要。最高のご奉仕をお約束し、ご
키사키죠?
もともと私の主はミレニアムそのものだけど、今日だけは先生がご主人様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아직, 아직 많이 남았어.
説明や解説が必
그렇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키사키 먹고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이제 나와주네요. 키사키죠?
エスアールティー特殊学園ラビット招待の月行都です。
아!
先生。
음. 아, 그렇지. 럭키 세븐. 아, 칠 연차. 아, 좋습니다.
ミレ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
이번에야말로 키사키죠?
けど私を雇うなら高くつくわよ。
죽여주마. 리쿠아치마루. 삼, 삼성이 안, 안 뜬다고. 어. 오오오오오!
給食部の風花です。食べたいものがあっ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키사키죠? 난 널 환영하고 있단다, 키사키!
なんか面白いことないですか？黒崎小雪、来ちゃいました。にはは。
は
야, 유카 불러. 유카 불러.
先生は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
천장. 여러분들 제가 저는 비틱했습니다. 어, 단 일 뽑으로 키사키를 얻어오네요.
仙外郷高級中学校、源流門の門主、竜根妃じゃ。
와, 비틱. 와.
わらわの力が必要かの？
와, 단뽑으로 비틱.